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안녕하세요. 큐티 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잠언 23장 1절에서 14절을 통해서 맛있는 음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유독 음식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도 맛집에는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고 유튜브엔 각종 먹방이 쉬지 않고 올라오고 있지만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들었던 잠언이 기록된 3000여 년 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맛있는 음식은 정말 인생에서 누리는 행복한 사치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다 보니 로또처럼 다가온 이 맛있는 음식 앞에서 사람들은 판단력을 잃게 되곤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잠언은 교훈합니다. 1절에서 3절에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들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자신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자에게 초대받을 때에 처신에 각별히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고대 군주제 사회에서는 궁중에 초대받은 자는 초대한 통치자의 성품과 기질 등을 부지런히 탐색하고 최선의 예의를 갖추어야 했습니다. 당시의 통치자의 권력이란 사람의 생사를 결정할 수 있을 정도였잖아요. 조금이라도 불쾌하게 여긴다면 어떤 피해를 입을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6절에서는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악한 눈이 있는 자란 유혹하는 눈을 가진 자라는 말인데 자신의 행복과 이익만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사람이 주는 맛있는 음식은 결국 조금 먹은 것도 토해내고 아무런 관계 진전도 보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맛있는 음식은 대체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음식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필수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 반드시 필요한 음식이 맛있기까지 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맛있는 음식은 우리 일상에 필수적이면서도 즐거움을 주는 것. 아마도 돈이겠지요. 누군가는 돌고 돌아서 돈이라고 하는데 오늘 성경에서는 돈이 독수리처럼 날아간다고 합니다. 5절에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돈 때문에 관계를 망치고 돈 때문에 사기를 당합니다. 더 정확히 말한다면 돈을 가지려는 그 욕망이 우리를 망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 맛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나를 미치도록 끓어오르게 하는 욕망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들을 향하여서 비난하는 말들을 종종 듣습니다. 그 중에서도 교회가 돈벌이하는 기업이라는 말이 가슴에 꽂힙니다. 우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적어도 이런 말을 하는 그들의 눈에는 우리가 그렇게 보였겠지요. 세상 사람들이 욕망하는 그 돈을 우리도 똑같이 욕망하는 것으로 보였겠지요. 일용할 음식에 대한 필수적인 욕망은 우리 주님께서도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를 넘어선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배가 고플수록 맛있는 음식에 대한 유혹은 짙습니다. 잠언 30장 9절은 말씀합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배고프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또 너무 배부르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허락하시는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또한 함께 일용할 양식을 독수리처럼 이웃을 향해 날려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